아, 아, 아.
오늘은 동아마라톤, 아니 서울마라톤 십 킬로미터가 있는 날입니다.
우비가 진짜 필요한 날씨였어. 사실 마라톤에서 제일 인기 많은 곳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을 <laughs> 잘 찾는 게 우선이죠. 외부 화장실도 있지만 내부 화장실도 있으니 눈치 싸움 아닐까요? 그래도 A조, B조, C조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서 물품 보관 생각보다 쉬웠습니다. 질주를 하고 싶은데 질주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저 십 킬로미터 처음 참가해보는데 엄청 작네요.
A조와 B조 사이에 간격이 따로 없어가지고 복잡함은 좀 느껴졌습니다. 출발할 때 철망을 이렇게 넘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혹시나 넘어지면 다치니까 조심. 출발 전에 따뜻해질 줄 알고 우비를 버리고 바로 출발했습니다.
아,
A그룹, B그룹만 출발하겠습니다. 화이팅!
잘 다녀오겠습니다.
초반에는 주로가 좁아서 살짝 막히는 느낌이 있고요. 좌회전 구간이 있는데 넓게 퍼져서 가다 보니까 앞에 꼬깔콘이 급 등장하더라고요. 부딪힐 뻔했습니다.
병목이 많이 심합니다. 이렇게 꺾을 때 좀 많이 심하네요. 덜꿀이 있네. 지금 이 킬로미터입니다. 예, 맞습니다. 저 오버페이스 중입니다.
여기도 좁아지는 구간. 좁아 보이죠? <laughs>
석촌역입니다. 삼 킬로미터.
약간의 비가 내렸는데 바람까지 불어서 좀 많이 추웠고요. 물 웅덩이가 꽤 많았습니다.
아, 지하차도 들어가고요.
내리막길이 있어서 신나게 내려갔는데 반대편에 오르막길도 있다는 거 잊지 않아야 됩니다. 터널에는 국룰이 있죠?
다 오르막을 올라가기 위한 힘쟁이. 한 오 킬로미터쯤에 물이 있는데 양 옆으로 있습니다. 보고 알아서 정하시면 됩니다.
물 다음에 포카리가 있기 때문에 저는 대각선으로 쓱 들어가서 포카리를 집었습니다. 살짝 목만 축이고 버렸어요.
셀프 응원 포스. <laughs> 구강하고 있습니다.
칠 킬로미터부터는 힘들어서 말 못했어요. 응원 감사합니다.
자.
마음속으로만 생각할게요. 화이팅! 참고로 이제부터 숨소리밖에 안 나옵니다. <laughs>
아, 아,
드디어 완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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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추워. 아, 십 다 뛰었는데 추워 죽겠다. 진짜 추워. 어우, 추워. 어, 어우, 추워. 어, 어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가져가세요.
어, 와. <laughs> 물도 주는데 물은 패스하겠습니다.
제가 손이 얼어서 뚜껑이 안 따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개 더 주셨습니다.
어우, 추워. 분명히 에너지가 남았거든요. 아, 근데 더 이상 뛰면 죽을 것 같아서 더 이상 못 뛰겠더라고요. 어쨌든 뭐 피비 잘 뛰셨나요? 맡기는 건 <laughs> 쉬웠는데 빼는 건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. 엄청 기네 줄이. 아, 진짜 고통의 시간. 김 나오는 거 봐. 십 킬로미터 뛴 거보다 이게 더 고통스러워. 칠팔 네, 감사합니다.